네, 안녕하십니까. 오 학년 건설반 담임교사 박형준입니다. 어, 선생님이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우리 오 학년 건설반과 친절반을 친절, 어, 칭찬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사연은 이렇습니다. 어, 지지난달 말이었습니다. 오 학년 건설반에 김민서 학생이 다리를 다쳐서 깁스를 한 상태였습니다. 어, 많이들 안타까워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일 교시 수업 시작 전에 우리 건설반의 여자 반장 학생이 번쩍 손을 들고 선생님께 건의를 하였습니다. 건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하-, 긴급 어린이 회의를 개최하자는 거였습니다. 어, 이 이유를 들어보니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건, 어, 건설반을 포함한 우리 동명초등학교 학생들은 영어 분반 수업, 뭐 방과 후 특기 적성 교육, 특성화 수업 등의 여러 이동 수업이 많습니다. 이때, 어, 민서의 이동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한번 고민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어, 내용을 들어보니 선생님이 너무너무 좋은 내용이라서, 어, 긴급 어린이 회의 개최를 승인하였고요. 바로 우리 건설반 친구들은, 어, 어린이 회의를 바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오가면서 좋은 의견을 도출해서 우리 민서가 이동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다 마련하였습니다. 이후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영어 선생님, 영양 선생님, 특성화 수업 선생님께 모두 허락을 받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오 학년 친절반의 옐로우반 친구들, 영어 분반 수업의 옐로우반 친구들한테 동의를 구하였습니다. 우리 옐로우반 친구들 모두 다 동의해서 민서가 교실에서 영어 분반 수업, 특성화 수업 등 모든 수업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우리 동명초등학교 학생들은 도덕 수업 시간이나 바른생활 시간을 통해서 이러한 배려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려를 실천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학교 안에서도 이런 배려를 실천하지만 학교 밖에서도 배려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 우리 동명초등학교 학생이 됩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완전